안녕하세요. 구 키보드 워리어 TV 현 DEEP MAKAI의 김승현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아트 오브 mma 이윤준 관장입니다.
아, 체육관이 너무 또 이제 이거 리모델링이라고 해야 되나?
네. 뭐 살짝 신경 좀 써서.
정말 요즘 체육관 같다.
맞아요.
요즘 체육관 같다.
<laughs> 네.
이 올드 스쿨한 이런 느낌이 전혀 다 사라지고 신세대 체육관으로 또 이 바뀐 모습 굉장히 보기 좋네요.
네, 이미 제가 운영한 지 벌써 거의 6년이 넘었더라고요. 그래서 조금만 손 좀 봐야겠다 해서, 그리고 이제 이름도 이제 로드짐에서 이제 아트 오브 MMA로 제가 좀 이렇게 하고 싶은 이름으로 바꿔가지고 운영을 하려고 조금 리모델링을 했습니다.
많이 많이 또 찾아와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게 너무 또 쾌적해졌기 때문에.
네. 네, 맞습니다. 운동하러 오세요.
그리고 또 저희가 또 간만에 이렇게 몇 개월 만이야. 거의 한 4, 5개월 만이니까 또 이렇게 잡설이 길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네. 네.
우리 애기도 낳으셨고 또 4, 5개월 전에는 없었잖아.
아, <laughs> 아, 그쵸, 그쵸.
4, 5개월 전에 없던 아이가 지금 또 태어났잖아요.
네.
뱃속에 있던 아이가.
네, 네. 다시 소개하겠습니다. 자, 태하 아빠 이윤준입니다.
태아 아빠?
<laughs>
<laughs> 태아 아빠 이훈준 선수와 또 관장님과 또 간만에 이제 만난 이유가 저희 원래는 쇼폼만 제작을 제가 하다가 최근에 제작을 하다가 많은 분들이 토푸리아 할로웨이가 경기를 하는데 어떻게 너가 가만히 있을 수가 있냐.
네, 네, 네. 최근에, 그쵸. 예, 마카이로. 그니까.
그것도 듣고 보니까 또 뭐 맞는 말 같기도 해.
갑자기 어제 연락 와서 형님 내일 괜찮으세요?
그니까 어제 갑자기 연락을 한 거잖아.
<laughs> 바로. <laughs> 그러니까.
오늘 만난 게. 그러니까 또 안 찍을 수는 없겠다 해서 또 찾아뵙게 됐습니다.
그렇죠. 사실 뭐 원래 본래 1시간 걸리잖아요. 또 이래저래 하면은 왔다 갔다가.
그치. 꽤 먼 거리야 이제 신길동에서 오기가.
그러니까 고생해서 왔어.
아무튼 뭐 이제 또 여러분들이 또 원하시니까 이렇게 또 찍게 되었는데 토푸리아 대 할로웨이 프리뷰를 한번 또 해봐야 되지 않을까?
에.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저희 원래 진행 방식이 이렇잖아요.
네네네. 오, 진짜 너무너무 어려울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을 하시는지.
이거 일단 모르겠어.
아,
일단 진짜 모르겠는데 예상은 경기의 흐름. 임은 이제 당연히 이제 토푸리아는 딱 앞발 중심 주고 복싱으로 멀리서 그냥 뭐 로우 킥 정도 까다가 죽이려고 가겠죠?
그쵸. 타이밍을 봐서.
예. 근데 그거를 할로웨이가 게이치전 때는 막 뒤차기도 하고 약간 요리조리 약간 이런 게 먹혀서 좀 이렇게 잘 이렇게 들락날락하면서 요리했었던 것 같아요. 그거를 이제 토푸리아전 때 할로웨이가 어떻게 할지가 되게 궁금하고, 근데 그냥 단순히 맞짱에서는 질 것 같아요. 토푸리아가 이길 것 같아요.
아, 그냥 이 toe to toe 상태에서 주먹으로 맞받아치는 싸움에선
그러지 않을까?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 경기가 일단 우리 저 태아 아버지께서 <clears throat> 이 경기가 좀 어렵다라고 얘기한 것 자체가 너무 좀 웃깁니다, 사실.
<laughs> 네. 와, 그리고 할로웨이가 그럼 KO 되겠냐? 그렇게 쉽게?
아니, 이 결과가 쉽다.
무시하냐 할로웨이? 아, 결과가.
아, 뭐 싸움이야 뭐 이렇게 좀 어려운 싸움이 될 수도 있지만 결국의 결과는 나와 있다.
아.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고, 요건 토프리아가 질래야 질 수가 없는 경기다.
아.
할로웨이는 토프리아를 이길 수 있는 무기가 단 하나도 없는데 어떻게 여러분들은 할로웨이가 이길 거라고 얘기를 하십니까? 이렇게 경알못이 많으니까 도박사들이 돈을 따는 거야.
할로웨이가 이길 것 같다고 하는 사람들이 꽤 많아?
생각보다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도박을 하는 거야, 사람들이. 답안지를 줬는데 누가 돈을 안 걸겠어. 그렇잖아요.
할로웨이가 이기면.
그럴 리가 없다. 그럴 리가 없는 이유를 제가 지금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할로웨이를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거 너무나 쉽잖아. 할로웨이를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되죠? 볼카처럼 하면 돼. 먼저 치고 할로웨이가 때리려고 할 때 클린치 잘 사용하고 케이지에 묶어둘 수 있을 정도의 힘이 있냐? 할로웨이한테 빅 샷을 맞지 않을 정도의 테크닉이 있냐? 스피드가 있냐? 체력이 있냐? 힘이 있냐? 그냥 결국엔 요거야.
그렇죠.
그러니까 볼카처럼 할 수 있냐? 여기에 플러스 토프리아는 이 파워까지 더하고 이 body shot. 그러니까 할로웨이를 이기려면 할로웨이를 묶어둘 수 있어야 돼요.
음,
할로웨이가 하고 싶은 것들을 못하게 만들 수 있어야 된다 이거야. 근데 그 못하게 만들 수 있냐?
음,
요 능력치를 딱 따졌을 때 토프리아는 충분히 할 수 있다.
음, 음, 음.
근데 토프리아가 만약에 진다면 할로웨이를 KO 시키려고 주먹거리에서 그냥 계속 빅 샷만 뿌리다가 제풀에 지쳐서 나중에 아웃복싱을 당한다든지 이런 그림이 나오면은 토프리아가 지겠지만, 토프리아가 전략을 짜서 그 전략대로 수행을 한다면 질래야 질 수가 없는 경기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음, 음,
토프리아가 지는 그림도 충분히 나와. 토프리아가 아예 그냥 개 삽질하면 개 삽질을 할 리가 없다니까.
그렇죠.
UFC 지금 챔피언 수준 그 팀, 그 전략 팀이 있을 텐데, 코치진이 있을 텐데 토프리아한테 야, 너 할로웨이 존나 까서 KO 시켜 하겠어?
음, 그렇죠.
안 하거든. 왜냐면 우발 계획이라는 게 있거든 분명히. 토프리아가 처음에는 할로웨이 KO 시키려고 해보려고 하다가 어? 이 새끼 KO 안 당하네?
음.
나 조금 슬슬 위험해지네? 하면 계획을 플랜을 바꾸겠지.
그렇죠.
B 플랜으로.
2번, 3번 전략이 있겠죠. 이거 5라운드 경기니까 무조건 그게 없으면 안 되는 챔피언전 레벨의 선수들이니까.
그쵸. 그치. 그러니까 A 플랜이 안 통하면 B 플랜으로 이기면 되는 거야, 토프리아는. 왜? A 플랜에서 안 풀린다고 해서 KO를 당하진 않거든.
할로웨이 이걸로 토푸리아가 KO가 되진 않아.
그러니까 그게 문제예요. 그러면 이제 거꾸로 내가 할로웨이 전에서 이제 토프리아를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를 생각을 해봤어. 사실 그래서 답이 명확하게 나오진 않는데 너 말대로 할로웨이가 초반에 KO를 안 당하면서 요리조리 잘 빠지면은 후반전에 포인트 따먹기 해서 이길 수도 있겠다.
그치. 체력 저하가 이제 토프리아가 오면, 왜냐면 토프리아가 체력이 좋은 파이터는 아니야.
라는 생각. 음, 음,
에밋전에서도 그렇고 막 전체적으로 이제 딱 봤을 때 커리어 초반 UFC 커리어 초반 경기들을 봤을 때는 체력이 좋은 편은 아니에요. 근데 그 체력이라는 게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서 얘가 좋은 파이터다 안 좋은 파이터다 이런 편견이 생기는 건데, 토프리아는 상대방을 피니시 시키려고 하다 보니까 체력을 다른 선수들보다 더 쓰는 편이어서 더 안 좋아 보이는 것도 맞습니다.
그쵸. 그렇죠, 그렇죠. 음,
그렇기 때문에 제가 토프리아의 승리를 예측하는 이유 중에 또 하나가 뭐냐면, 토프리아의 체력은 사실 나쁘지 않다야.
음,
사실은 나쁘지 않다. 잘 쓰면, 전략적으로 잘 쓰면 5라운드 충분히 할로웨이를 잘 묶어두면서 싸울 수 있는 파이터다.
음.
그동안은 3라운드 안에 피니쉬를 시키기 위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체력을 억지로 억지로 썼기 때문에 약한 파이터다라는 편견이 생긴 것 뿐이고.
상대적으로 할로웨이가 체력은 더 좋지 않을까?
아, 상대적으로, 그치.
장기적인 체력은?
상대적으로 보면 좋죠. 왜냐면 5라운드 경험도 있고 훨씬 많고 하니까.
그러면 초반에 KO를 안 당한다는 전제하에 이제 그러니까 뭔가 이 옵션적인 면에서 토프리아랑 볼카전 때는 볼카가 너무 이제 아웃복싱 전략을 갖고 왔었잖아.
그쵸.
근데 이제 만약에 할로웨이는 좀 이제 게이치전 때 보면은 같이 맞짱도 뜨고 그러다가 킥도 섞고 하니까 약간 이제 토프리아의 이 헤드 무빙에 좀 킥을 맞춘다든지 거기서 맞짱을 뜨다가 요리조리 요리조리 요리 도망만 가는 게임이 아니라 한 번씩 붙어주고 빠지고 붙어주고 빠지고 해서 잘 살아남았어. 그러면은 이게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물론 크진 않겠지만.
그치. 근데 이게 할로웨이가 성향이 맞짱을 떴을 때 조금 이제 자기가 밀린다 싶으면, 자기가 좀 맞는다 싶으면 아웃복싱을 하는 성향이 있어요.
아, 그치 그치.
할로웨이가 자기가 맞았다고 해서 더 밀어붙이는 애는 아니야.
음,
자기가 맞으면 또 이제 아웃복싱 하거든.
음,
앞서고 있다 그러면은 밀지만, 근데 기본적인 성향은 이제 백 스텝을 밟으면서 좀 이제 아웃복싱을 하는 스타일이에요.
음, 그치 그치.
기본적으로는.
들락날락하면서 도망가고 그런 패턴이야.
그치. 그래서 일단 저는 이제 가정을 하는 거죠. 토프리아한테 toe to toe 상황에서는 무조건 빅 샷을 맞는다 라고 가정을 딱 했을 때 이 할로웨이가 뒤로 밀리는 그림이 계속 나올 거란 말이지.
음,
뒤로 밀리는 그림이 나오면 토프리아가 너무 좋지.
왜냐면 체력 안배를 하면서 싸울 수도 있는 거고, 얘가 계속 들어와줘야 지칠 거 아니야, 나도. 얘가 들어와줘야 나도 막 휘두르다가 지치는 건데, toe to toe 이 주먹 교환을 하는 상황에서 큰 거를 맞는 건 이제 할로웨이 쪽이 될 것 같고, 그러면은 이제 할로웨이가 뒤로 가는 그림이 나올 테고, 그러면 이제 토푸리아가 체력 안배를 하면서 자기가 치고 나갈 때 치고 나가고 빠질 때 빠지고, 이게 조금 경기 운영적인 부분에서 좀 편할 것 같다.
음,
그리고 할로웨이가 뭐 리듬을 탄다 싶을 때는 레슬링 이런 걸로 또 잠깐 잠깐 묶어둘 수 있는 옵션도 충분히 토푸리아한테는 있다.
음, 음.
한 가지 좀 걱정되는 부분은 할로웨이가 또 갑자기 템포를 막 존나 빨리 올려서 자기도 뭐 그냥 만신창이가 돼도 그냥 막 밀어붙여가지고 토푸리아를 좀 지치게 만드는, 약간 살을 내어주고 약간 뼈를 취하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얼굴 그냥 막 씹창 나가면서 막 어떻게든 어떻게든 안 쓰러지고 버텨서 막 템포 올려가지고 토푸리아를 지치게 만든다.
맞아요. 맞아요. 그치. 맞아요.
토푸리아를 막 이렇게 휘두르게 만들어가지고 지치게 만들면 자기 얼굴은 막 이렇게 막 되고 토푸리아 얼굴은 멀쩡해도 토푸리가 지쳐버리면 또 얘기가 달라지는 거잖아.
그렇죠. 이게 체력이라는 게 진짜 상대적이어서 템포가 빠른 사람, 느린 사람이 있어? 그럼 느린 사람이 쫓아가다가 지쳐.
그치.
그래서 이제 장기적으로 봤을 때 조금 뭐 그럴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해. 토푸리아가 조금 템포를 따라가다 지칠 수도 있겠다.
그러니까 저는 그냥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할로웨이가 이기려면 맷집을 우선으로 해서 토푸리아한테 그냥 빅 샷을 맞아버리고, 아니 피할 수는 없어.
그렇지. 음, 그렇지.
무조건 맞아. 맞아버리고 어떻게든 견뎌서 싸움을 딱 맞았을 때 뒷걸음질 치면서 토푸리아가 편하게 운영을 하게 냅두는 게 아니라 맞아도 씨발 그냥 들어가서 템포를 어떻게든 끌어올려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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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맞아.
토푸리아가 지치게 만들려면 계속해서 큰 주먹을 내게끔 만들어야 돼. 존나 더럽게 가야 된단 말이지.
음,
오히려 할로웨이가 막 레슬링도 해버리고 이지랄을 해버려야 된다고.
맞아, 맞아. 막 난타 치다가 킥도 날리고 난타 치다가 태클도 하고 약간 좀 다양하게 그런 맞짱 뜨다가 난타 치다가 살짝 사각으로도 빠져주고 요렇게 했을 때의 할로웨이의 승산이 있을 수 있겠다.
그치. 근데 할로웨이가 아웃복싱을 하면 필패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치, 그치.
아웃복싱 하면 필패야. 할로웨이가 그냥 갖다 박아야 돼, 요번엔.
음. 그래서 요번에 초반에 맞짱을 딱 떴을 때 할로웨이가 어떻게 하냐?
근데 그게 여러분 키포인트입니다.
여기 완전 키포인트가 될 것 같아.
이게 키포인트야. 할로웨이가 딱 부딪혔어. 빅 샷 맞았어.
음, 음, 음,
뒷걸음질 친다? 토푸리아가 거의 한 8, 90% 이기는 거야, 게임을.
그런 느낌이 되는 것 같아.
근데 맞붙었어.
오, 할로웨이가 맞았는데도 막 더 들이대. 막 레슬링 치고 막 태클 치고 이지랄해.
아, 어, 어,
할로웨이가 이길 확률이 88, 90%가 되는 거야.
그렇지.
근데 그러다가 갑자기 또 쓰러질 수도 있는 거고, 할로웨이가 갑자기 또 맞고.
진흙, 그렇지. 예, 그렇지. 이게 뭐 리스크가 있는 전략이야.
우리가 얘기하는 건 이제 버텼을 때를 가정하는 거고, 맞고 버텼을 때 가정하는 겁니다.
그렇지, 그렇지. KO가 안 됐을 때. 음,
그래서 근데 사실 뭐 저는 기본적인 성향은 바뀌지 않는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토프리아에게 볼카처럼 운영을 할 수 있는 옵션이 충분히 있다.
음, 음, 음,
체력적인 부분이 조금 걱정되긴 하지만 어느 정도 따라할 수 있고 볼카보다 이게 좋기 때문에 할로웨이가 느끼는 부담감이 훨씬 클 것이다.
음. 그렇지.
이 종합적인 부분을 봤을 때 토프리아가 할로웨이를 이길 수 있는 그림이 조금 더 많고, 할로웨이가 이길 수 있는 그림은 들이박아서 이기는 거는 솔직히 존나 이 맷집 믿고 그냥 해야 돼.
맞아요.
진짜 막 너 죽고 나 살자 해야 돼.
그러니까 지금 토프리아는 사실 그냥 자기 원래 하던 대로 하면 돼.
그치.
근데 이제 할로웨이가
할로웨이는 그냥 다 버리고 막 씨발 막 막 기세로 밀어붙여가지고 체력 다 빠뜨린 다음에 그 다음에는 아웃복싱 해도 상관없어.
어, 음, 음. 아, 그지, 그지, 그지.
그 다음에.
사생결단의 전략을 취해와야지 가능성이 보이긴 하네.
그치. 그래 이제 막 안 맞으면서 막 하려고 하고 하면은 진다.
음, 그치. 할로웨이가 평소처럼 하면 질 것 같다.
그리고 요번에 할로웨이가 뭐 하이킥 같은 걸 가지고 올 것 같긴 해요. 왜냐면 토프리아 자체가 오른쪽으로 많이 숙여.
음, 머리를 좀 많이 흔들어서.
오른쪽.
요렇게인가?
오른쪽으로 많이 숙이더라고. 그러니까 뭐 잽 하이킥,
음, 아, 그치.
뭐 잽 하이킥 같은 거 쓰겠지. 투 하이킥은 좀 보이잖아.
음, 음.
그러니까 뭐 잽 하이킥 같은 거 좀 칠 것 같고 한데 거의 뭐 의미 없지 않을까.
맞아. 근데 그것도 그렇게 걸릴 것 같지는 않아요.
<clears throat>
근데 이게 복서들 중에서 가드가 내려간 상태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되게 위험한데 걔는 완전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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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보내려고 이 상황에서 가는 거라서 하이킥도 가드에 걸릴 것 같긴 하다.
그치. 그리고 또 이제 토프리아가 뭐 스텝이 뭐 안 좋다 이런 얘기들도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할로웨이에 비해서.
어,
근데 예전에도 손진수 선수가 그런 말을 했었어요. 토프리아 뭐 스텝 별로다. 이런 뭐 말 같지도 않은 무슨 격알못스러운 얘기했다가 저한테 개발렸는데 <clears throat> 볼카 그 리뷰할 때 볼카가 스텝 좋다, 토프리아 뭐 스텝 뭐 족같다 이런 얘기하다가 저한테 개발렸는데, 저는 토프리아가 스텝이 좋은데 그냥 딱 이 어느 정도만 쓰는 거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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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그냥 현란하지 않아도 실속이 있다 이렇게 얘기했거든 나는.
오, 씨, 정확하네.
그리고 요번에 할로웨이 스텝 또 얘기 또 나오는 거야. 또 막 토프리아 뭐 복서 막 지금 발 붙어 있고 얘기 또 나와.
음, 그치.
볼카를 잡았는데 뭐 할로웨이를 못 잡겠어 스텝으로?
음. 토프리아의 스텝은 그 볼카 잡을 때 싹 백 스텝 요걸로 그냥 증명이 다 되는 것 같아. 요거 보냈던 걸로.
그럼요.
예.
못 따라간다느니, 뭐 아웃복싱을 못 따라간다느니 이런 말씀하지 마시고, 요번에는 그냥 토프리아가 이기니까 뭐 토푸리아 팬분들은 걱정하지 마시고 할로웨이 팬분들은 지금부터 우세요.
<laughs> 아니요, 혹시 몰라 할로웨이 이길 수도 있어.
지금부터 울면 돼. 아니 지금부터 주말까지 계속 울어. 계속 울다 보면 이제 시합 당일날은 눈물이 안 나올 거야. 진 거를 딱 봤을 때는 눈물이 안 나와.
아, 진짜 존나 재수없다 이 새끼.
아 진짜로. 그때는 안 울 수 있어. 지금부터 울어. 용량이 또 있으니까. 이렇게 정리할까요?
네, 마무리해 주세요.
또 우리 간만에 지금 한 4, 5개월 만에 영상 찍는 건데 또 마지막으로 또 뭐 하고 싶으신 말씀 있거나 뭐 홍보하고 싶으신 거 있으시면 하세요.
네. 그러니까.
뭐 도움이 안 될 것 같긴 한데.
<laughs> 아, 도움이야 뭐 너 채널에서 하면 되지.
예.
마카인데. 뭐 했나? 이제 저희 로드짐을 이제 아트 오브 MMA AOM으로 이제 바꿔서 운영을 하려고 하니까.
로드 FC랑 뭐 사이가 안 좋으신가요?
아니요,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
왜?
정문홍 회장님도 잘 알고 계시고, 그냥 이제 저만의 브랜드를 만들고 싶다 이렇게.
아, 이제 좀 이제 컸다 머리가 이제.
이제 독립해야죠.
<laughs>
<laughs> 예, 언제까지 이렇게 로드 미디어에서 그렇다고 뭐 사이가 나쁘고 그런 건 전혀 아니고, 혹시나 오해하실까봐, 그냥 이제 저만의 브랜드를 만들고 싶어서 저의 좀 아이덴티티가 담긴 이름을 만들어서, 예, 이렇게 노력해보려고 하니까 많이 응원해주시고 찾아와서 운동해주시고 하면 열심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치 그치. 아, 어, 아. 저도 또 이제 DEEP MAKAI 체육관 또 오픈해서 열심히 지금 수업하고 있고, 또 돈도 열심히 벌고 있고, 하니까 조금 더 이제 시간적인 여유, 돈을 많이 벌면 시간적 여유가 생기잖아요.
그럼요.
원래 그렇잖아.
네네네.
돈을 많이 벌어서 유튜브를 조금 더 자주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 좀 시간 내서 여기도 좀 와주고 하시나요?
시간을 내서. 그럼요. 시간 내서 또 이렇게 와가지고 또 촬영도 하고.
끝나고 리뷰 오시나요?
끝나고 리뷰 와야죠. 저 오후 시간대에 PT 다 뺐잖아요, 이미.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후 시간대에 또 촬영을 위해.
나도 빼겠어, 그러면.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저희 프리뷰는 여기까지만 하고, 토푸리아가 이긴다, 할로웨이가 이긴다, 할로웨이가 이긴다, 토푸리아가 이긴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다음번에 또 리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나 할로웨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별로.